안녕하세요, 루트나인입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이제 다음 달이면 새로운 아이폰 15 시리즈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시간이 정말 빠르게 지나가죠. 벌써 올해 반을 넘어서 이제 가을 추수 준비를 슬슬 준비해야 할 시기가 다가오고 있는데, 그런 만큼 아이폰 15 관련 다양한 소식들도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이폰 15 관련 최신 소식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3나노 공정에서 생산되어서 스마트폰 최초로 아이폰 프로 시리즈에 탑재를 예정하고 있는 A17 칩셋 Geekbench 점수가 유출되었습니다. 싱글 코어 3269점, multi-core 7666점으로 전작인 A16 대비 각각 31%와 18% 향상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탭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정도 수준이면 M1 칩셋을 탑재한 수준의 아이폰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실제로 시장에서는 당분간은 이 성능을 넘는 스마트폰을 찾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애플이 설계한 칩셋을 만드는 TSMC는 그동안 3나노 공정 관련 부정적인 소식들이 지속해서 전해졌었는데요. 최근 The Information에 따르면 웨이퍼당 70에서 80% 수준의 수율로 상승되었고, TSMC는 자사의 약 23%의 매출을 차지하는 애플에게 불량 제품을 청구 비용에서 제외하는 것으로 최종 결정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여기서 애플이 시장에 쐐기를 박는 계약 조건도 알려졌는데요. 바로 1년간 TSMC 3나노 칩을 독점 공급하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타사 스마트폰과의 성능 격차는 당분간 상당할 것으로 시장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A17 성능이 유출된 것으로 알려지면서 아이폰 15 프로 시리즈에 A17과 함께 8GB의 램이 탑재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대만의 리서치사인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애플이 아이폰 15 프로의 램 주문을 늘렸다고 하는데요. 아이폰 15 프로 시리즈에는 8GB 램이 탑재되고 아이폰 15 시리즈에는 6GB 램을 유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유출자로 잘 알려진 Unknown 21은 애플이 A17 칩에 6GB와 8GB 램을 조합해서 테스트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최근 아이폰 맥스의 네이밍이 계속해서 울트라라고 전해지고 있는 유출 내용들이 증가함에 따라서 애플이 맥스 모델에는 8GB를 탑재하면서 울트라라는 네이밍으로 격상시키게 될 수 있을 것으로도 예상해봅니다. 다다익 램이라고 하지만 A17에 8GB 램까지 탑재되면 웬만한 PC 수준이 될 것으로 보여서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 초에는 LPDDR5X에 더 빠른 램이 탑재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었지만 최근 보고서 동향에는 아이폰 15에 탑재되는 램은 삼성과 마이크론에서 공급하는 LPDDR5 램이 탑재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제는 매년 비슷한 스토리 라인으로 돌아가고 있죠. 작년 말과 올해 초만 하더라도 애플이 향후 아이폰 디스플레이를 BOE의 비중을 높이고 자체 생산을 실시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다고 알려졌지만, 무엇보다 특허 장벽과 더불어 BOE의 기술 수준이 애플의 기준에 미치지 못해서 결국 아이폰 15 시리즈에도 삼성과 LG에서 해당 물량의 주문까지 추가로 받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올해에는 리포라는 기술을 바탕으로 제작되는 1.5mm 초박형의 베젤이 들어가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기존의 렌더링 이미지들을 넘어서 이제 중국에서 새로운 강화 글라스 이미지들이 유출되면서 높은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베젤이 너무 얇아지면서 공정이 복잡해진 관계로 대량 양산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해서 대량 생산이 지연되는 관계로 지난 7월에는 아이폰 15 프로 시리즈는 10월 출시하게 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지금으로서는 분리해서 발표되기보다는 제한된 물량으로 초기 공급되고 이후에는 공급이 지연되는 상황이 또 발생될 수 있을 것으로 예견되고 있습니다. 올해 초에 애플이 기존의 음소거 버튼을 제외하고 새로운 버튼으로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과 함께 초기에는 solid state 버튼 타입으로 탑재를 준비하고 있다고 알려졌고, solid state 버튼 테스트가 실패로 돌아감에 따라서 기존 버튼 디자인의 액션 버튼으로 활용하게 될 것으로 알려졌었는데요. 최근 유출되는 아이폰 15 프로 시리즈들의 케이스를 통해서 액션 버튼이 어떤 형태로 나오게 되는지 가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이팟 터치의 DNA를 이어받아서 아이폰 첫 모델에서부터 14 시리즈까지 탑재된 음소거 버튼은 이제 15 프로 시리즈부터는 다양한 기능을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설정 및 사용이 가능한 액션 버튼으로 탑재가 될 예정입니다. 해당하는 기능에는 기존처럼 무음 설정은 물론이고 보이스 메모, 플래시, 카메라 등 사용자가 원하는 설정을 맞춤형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출시일이 다가오면서 아이폰 15 관련 케이스 이미지들이 중국 생산 라인에서 유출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프로 라인업에서의 액션 버튼의 탑재, 카메라 범프 영역의 증가, 그리고 아이폰 15 프로 맥스라는 네이밍과 더불어 울트라라는 네이밍이 다수 나오고 있어서 맥스는 울트라 네이밍을 갖게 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잠시 이 영상 제작을 지원해주신 NordVPN에서 전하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안에 생활하는 편리함이 늘어나는 만큼 우리가 반드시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죠. 저는 스마트폰, 컴퓨터를 사용하면서 보안성을 높이기 위해서 항상 NordVPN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NordVPN은 지능화되고 다각화되고 있는 다양한 위협을 방지하기 위해서 60개국 5천여 개의 안전한 서버 제공은 물론이고 새롭게 바이러스 및 각종 위협 방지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VPN 서버를 거치지 않고 암호화된 비공개 라인을 통해 친구나 직장 동료에게 바로 연결할 수 있는 Meshnet 기능이 추가되어 앱에서 설정 한 번이면 악성 소프트웨어, 추적 방지, 광고 차단, 그리고 다이렉트 연결까지 가능해졌습니다. 검색창에 nordvpn.com/route9을 사용하시거나 쿠폰코드 루트나인을 사용하시면 항상 가장 최고의 조건으로 최고의 보안성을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2년 약정에 추가 4개월 증정 행사가 진행되고 있으니 바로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광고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시 돌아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폰 15 시리즈의 가장 큰 디자인적 특징은 모든 모델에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적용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프로 시리즈에는 모든 스마트폰 중에서 가장 얇은 1.5mm의 베젤이 적용되어서 한눈에 보아도 디스플레이가 더 커진 효과를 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아이폰은 처음으로 라운드형 티타늄 프레임을 사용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올해 초 아이폰 14 시리즈의 노란색 색상이 추가되면서 다시 높은 궁금증을 유발하는 내용이 바로 아이폰 15 시리즈의 색상인데요. 지금까지 알려진 내용으로는 핑크와 블루가 추가될 것으로 알려졌는데, 특히 핑크 색상은 영화 바비를 통해서 부각된 올해 최고의 마케팅 컬러입니다. 아이폰 13 시리즈 당시에는 BTS의 인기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퍼플 컬러 마케팅이 유행하였는데, 올해 핑크색은 애플워치 9 색상으로도 적용될 수 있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이폰 15 시리즈에는 space gray, starlight red, 핑크, 블루 색상이 적용될 것으로 알려졌고, 이외에 녹색 컬러 추가에 대한 소문도 있습니다. 15 프로 시리즈에는 아직까지 유출된 색상은 나오지 않았지만 딥 레드 색상이 올 초부터 소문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언노운 21이 딥 레드 색상은 아니라고 전하면서 궁금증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아이폰 15에 USB-C 타입 단자가 적용되는 것은 확정사실입니다. 다수의 커넥터 관련 이미지와 영상이 유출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아이폰 15 모든 시리즈에 탑재되는 것을 넘어서 아이폰 15 출시 이후 생산되는 아이폰 14 시리즈와 아이폰 13 시리즈에도 탑재될 것으로 시장에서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아이폰 15 프로 시리즈에는 periscope 렌즈, 일명 잠망경 렌즈가 탑재되어 아이폰 14 프로 시리즈의 3배 광학 줌을 넘어 5에서 6배율 기능이 구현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이폰 15 울트라 모델에는 소니의 최신 IMX903 이미지 센서가 탑재되면서 빛번짐 현상을 줄이고 역광 촬영에 탁월한 성능을 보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이러한 물리적 변화로 인해서 카메라 범프는 아이폰 14 프로 시리즈보다 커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이폰 15 프로 모델이 드디어 기본 용량 256GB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아이폰 13 시리즈부터 이에 관한 소문은 지속적으로 나왔지만 실제로는 128GB부터 시작했었는데요. 최근에는 무엇보다 애플이 기본 용량 상향을 통해서 아이폰 15 프로 시리즈의 가격 인상을 준비하고 있다는 다수의 소문이 있습니다. 또한 최대 용량으로 2TB 모델이 출시될 수 있다는 소문도 있는데, 전작인 아이폰 14 프로 시리즈 때에도 적용 여부에 관한 소문이 있었기에 2TB 모델 출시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아이폰 15 공개일은 처음 9월 13일로 알려졌지만 최근 소식에서는 애플이 12일 화요일도 최종 결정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이에 사전 예약은 9월 15일, 정식 출시는 9월 22일, 한국 출시는 10월 6일이 될 가능성이 유력합니다. 아이폰 15 프로 시리즈는 결국 인상이 불가피할 것으로 예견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과 부품 원가 인상 압박으로 인해서 아이폰은 결국 10에서 15%선 인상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는데, 문제는 시장에서 예고한 대로 올 하반기 달러 상승이 시작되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국내 아이폰 15 시리즈 가격 결정에 상당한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폰 15 799달러, 아이폰 15 플러스 899달러, 아이폰 15 프로 1099달러, 아이폰 15 울트라 1199달러 시작가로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최근 저희 커뮤니티에서 실시한 구매 예정 설문조사 결과를 보면 아이폰 15 프로, 아이폰 15 울트라, 아이폰 15, 아이폰 15 플러스의 순서대로 구매 선호도를 보여주었는데요. 이는 작년 아이폰 14 시리즈의 선호도와도 동일하고 올해 초 실시했던 설문조사 결과와도 동일하였습니다. 특히 프로 시리즈는 합계 88%로 높은 선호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관심과는 반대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얇은 베젤 적용으로 인한 생산 지연으로 또 한 번 프로 시리즈 초기 공급 부족 현상이 예고되었기에 1차 물량 주문은 더욱 폭발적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프로 시리즈 구매를 예정하고 계신 분들은 올해 조금 더 빠르게 준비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추가적인 소식들이 나오는 대로 확인 후 영상, 커뮤니티 탭 등을 활용해서 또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보스턴에서 루트나인이었습니다.